일. 양적 긴축이란 경기가 어려우면 정부는 재정지출 확대, 중앙은행은 확장적 통화 정책을 통화시장에 막대한 돈을 풀어 경기 회복을 유도한다. 긴축은 이러한 정부와 중앙은행의 완화적 재정, 통화 정책과 대비되는 말로 시장에 풀리는 돈의 유입을 줄인다는 개념이다. 긴축은 대부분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상과 공개시장 운영을 통한 방법으로 이루어진다. 제한적으로 중앙은행의 장기채 매입을 줄이는 테이퍼링, 그리고 매입한 장기채 연장을 거부하거나 매도하는 양적 긴축 큐티, Quantitative Tightening의 단계로 진행된다. 그러나 중앙은행이 양적 긴축만 해서 열심히 자산이나 채권을 매도해놓고 행정부가 재정 긴축은 하지 않는다면 인플레이션은 잡히지 않을 수도 있다. 양적 긴축과 재정 긴축은 동시에 진행되어야 물가 안정에 효과적일 가능성이 크고 경제에 버틸 수 있을 만한 충격을 주면서 물가를 억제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져야 한다. 긴축은 주로 시장에 지나치게 돈이 많이 풀려 현금의 가치가 낮아진다. 즉 인플레이션이 심할 경우 시행된다. 긴축이 시행되면 시장의 경제 지표들이 모두 요동친다. 주식, 선물, 채권 등은 떨어지고 원자재, 채권금리, 금은 등은 오르는 경향을 보인다. 그러나 이는 시장이 반응하는 속도의 차이일 뿐 긴축 정책이 효과적으로 작동한다면 물가 자체가 안정됨으로 올랐던 원자재 가격도 곧 떨어지게 된다. 이. 테이퍼링이란 테이퍼링의 원래 의미는 형용사로 가는, 끝이 뾰족한 동사. 점점 가늘어지다, 가늘게 만들다라는 뜻의 영어 단어 taper taper의 동명사꼴을 일컫는다. 넓게 보면 단계적 축소, 감축, 약화 등을 뜻한다. 금융계, 경제학, 경영학 등의 분야에서 고유명사처럼 쓰이는 테이퍼링은 유동성 축소, 생산량 축소, 공급량 축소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된다. 좁은 의미에서는 양적 완화 규모 축소를 의미하는 출구 전략 exit strategy의 일종이다. 이 용어는 이천십삼 년 오월 이십삼 일 미국 의회 합동경제위원회 청문회에서 벤 버냉키 연방준비제도 Fed 의장이 경제회복에 대한 지속 가능성이 확신된다면 채권 매입 속도를 줄이겠다고 발표하면서 사용한 뒤 유명해졌다. 당시 연방준비제도의 테이퍼링 시사로 인해 신흥국의 환율과 증시가 요동쳤으며 이를 긴축 발작 taper tantrum이라고 부른다. 미국에서 테이퍼링이 시행되면 연방준비제도는 시중에 풀린 달러 통화를 회수하기 위해 채권 매입을 줄인다. 일반적으로 매입 축소는 기준 금리를 인상시키는 정책과 비슷한 시기에 이루어지며 이렇게 되면 통화량의 감소에 따라 달러화의 가격은 자연스럽게 상승하고 증시는 단기적으로 급락하게 된다. 다만 테이퍼링은 통화량의 공급 속도를 늦추는 수단이지 통화량을 감소시키는 수단은 아니다. 이상 출처는 나무위키와 네이버 블로그입니다.